그 방식으로 수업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고등부에서는 반이 두 개가 운영이 돼. 하나는 레벨로 나오는 정규반, 그 다음 또 하나는 학교로 나눈 내신반. 두 개가 운영이 돼. 그래서 평소 이제 정규 수업할 때는 수능을 목표로 공부하는 거고, 내신 기간에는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 내신 성적에 목숨 걸고 매달리는 거고. 이해되시니? 그래서 너희가 수능이랑 내신이랑 둘 다 잡고 끌고 가기에는 우리 학원만 한 데가 없을 거야. 바로 옆에 있는 학원들만 봐도 아예 레벨로 가든가 아예 학교로 가든가 둘 중 하나야. 우리 학원만 이렇게 운영이 돼. 왜냐면 그만큼 덩어리가 되거든. 선생님들이 되거든. 그 다음에 4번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너희도 이래저래 들은 게 있을 거야. 무슨 학교 앞에 무슨 학원, 무슨 학교 앞에 무슨 학원. 그 학교들만 전문으로 하는 학원들이 있어. 그 학원들하고 우리 학원하고 차이가 뭐냐면, 그 학원들은 그 학교밖에 몰라. 그 학교밖에. 그런데 우리 학원은 다 알아. 그리고 방금 얘기했지만 내신 기간 되면 학교별로 반 다 나눠. 한 명도 반 구성해. 두 명도 반 구성해. 따로. 선생님들이 따로 들어가셔갖고 수업 다 해. 수업. 그러니까 6개 학교를 다 아우르고 있지만 한 개 학교, 한 개, 한 개 다 전문이야, 말 그대로. 뒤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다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너희들 대학 가려면 학생부 중요한 거 알고 있니? 겁나 중요해. 그런데 학교에서 안 해주는 거 알고 있어? 학교에서 안 해줘. 그럼 누가 해줄까? 둘밖에 없어. 너희 부모님 그리고 우리. 괜찮니 여러분들?
네.
너희가 부모님과 그리고 우리랑 상의해서 방향을 잡고 어떤 부분을 기록을 하고 어떻게 관리해 갈지 계획을 세우고 활동을 하고 그리고 선생님께 기록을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께서 좋으신 분이면 기록을 해주시고 재수 없으면 기록을 안 하시는 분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건 빈칸으로 대학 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 5번에 생기부를 관리해 준다라고 내가 자랑을 하는 거야. 너희 대학 가는데 진짜 중요해. 자, 그 다음. 자, 여러분들 수시 정시 알지?
네.
그지? 학종이랑 교과랑 알지?
네.
했어도 되지, 그지? 자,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페이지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니? 빨리 찾아봐, 하나만. 제일 중요한 거.
여기 이거. 뭐라고 써있니?
자기소개서 폐지요.
너희가 대입할 때 자기소개서가 빠져, 폐지가 돼. 학생부 종합을 쓸 때 학생부만 집어넣을 수 있어. 무슨 말이냐? 고등학교 3년 동안 만들어 놓은 성적을 제일 마지막에 가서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져. 그러면 고등학교 3년 동안에 제일 중요한 게 뭐일 것 같아? 성적이야, 여러분. 너희한테는 성적이 압도적으로 중요해져. 지금 현재 고등학생들보다 훨씬 더 중요해. 이거는 꼭 기억해요, 여러분. 자소서가 폐지돼. 자, 그 다음 페이지에서 얘기할 건 뭐냐면, 지금 제일 여기, 요쪽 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그러면 칸마다 다 기재, 금지, 기재, 금지 보이니? 지금은 학생부에 쓸 수 있는데 너희 때는 못 쓰는 것들이 수북하게 나와. 뭐가 중요해진다고? 성적이야, 여러분. 너희 학년부터는 성적 말고는 없어. 이유는 딱 하나야. 학생부에 적히는 내용이 너무나 주관적이거든. 그걸 싹 빼겠다는 거야. 성적은 객관적이잖아. 자, 고등학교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 요거는 그냥 너희한테 보여주려고 학교별로 진학률이 이래 정도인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요 부분 있지, 그지? 요거는 실제로 신경을 쓸 의미가 없어. 왜냐면 경화는 하향 지원이 너무 세, 실제로. 그리고 중앙은 재수가 겁나 많아. 재수생이. 괜찮니? 요 둘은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자, 경화여고 생각하는 사람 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오케이. 자, 여러분 잘 들어라. 진짜 뼈가 되고 살이 될 거고, 잘 안 들으면 내년 이맘때 후회 겁나 할 거야. 방금 내가 고1 아이랑 수업했는데 그 아이한테 듣고 내려온 얘기야. 자, 경화 장점 많아. 공부 열심히 하는 학교고 대입 결과도 좋아. 되니 여러분들? 그런데 어설프게 해서 절대로 상위권 못 올라간다. 이거는 정말 너희 생각 잘해야 돼. 정말. 경화를 간 애들 중 후회를 하는 애들은 전부 다 뭐라 그러냐면, 내가 다른 학교를 간 친구보다 중학교 때는 분명히 잘했는데요. 지금 고3 되고 보니까 내 내신이 걔보다 2등급 낮아요. 공부는 내가 더 열심히 했는데. 이게 경화 애들 대부분이 하는 얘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거 정말 조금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 신중하셔라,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결정했으면 준비해라. 아까 3달 말했던 거 기억해? 정말 미친 듯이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정말. 자, 경화 장점 같은 경우는 지금 너희가 충분히 들은 거지, 그지? 여기저기서 많이 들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광남 생각하는 사람 손? 광남은 없네. 괜찮은데? 여러분 봐봐. 봐봐. 중학교 때 공부를 그다지 열심히 안 했어. 고등학교 가서도 죽자고까지는 못할 것 같아. 그런데 한 2, 3등급은 받고 싶어. 되니? 주변에 친구들이 노는 거 별로 신경 안 써. 나는 그냥 내 할 거 할 거야 하는 사람은 광남 가셔도 괜찮아. 충분히 괜찮아. 2, 3등급을 받기 위한 노력이 중앙 경화에 비하면 반도 안 돼. 이거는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어. 분명하게. 다만 학교가 너무 놀아. 수업을 못해. 이건 참고를 좀 하시고. 그리고 혁신학교야. 모든 수업을 해. 수능 준비는 1도 안 해. 이런 거 참고하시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 광주 갈 사람 손? 한 명, 두 명밖에 없냐? 오케이. 자, 광주의 가장 큰 장점. 가장 큰 장점. 중간고사 때 시험 보는 과목이 적다.
음.
항상 세 과목 아니면 네 과목을 본다. 항상 1학년 때. 그리고 2학년 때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시험 보는 과목 수가 적다. 공부를 좀 덜 하는 친구가, 덜 했던 친구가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리고 확고부동한 하위층이 있다. 3년 내 절대 공부를 안 하는 아이들이 있다. 그 다음에 주의할 점, 학생부 관리는 제일 안 한다. 학교에서 제일 안 해. 그리고 학생부에 쓰면 안 되는 단어, 성실하나 적극성이 떨어짐, 이런 표현을 광주가 제일 많이 쓴다. 요런 거 잠깐 생각하고, 그 다음 중앙 생각하는 친구 손? 오케이. 자, 중앙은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좋은 거 딱 하나, 평지다, 넓다. 이거는 얘기하더라고 아이들이. 그리고 이 학교의 특징, 여러분들 학교, 잠깐만, 중앙고에서 학교 설명회 왔었냐? 왔었냐? 그럼 아마 그 얘기 했을 건데, 수능 준비해준다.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중앙경화가 특히 중앙이 재수생이 엄청 많아. 그래서 재수해서 수능 봐서 대학 가는 애들이 많아. 그거 가지고 수능 준비해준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중앙은 일단 학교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 애들 즐거운 거 얘기하면 중앙이 제일 즐거운 것 같아, 학교에서. 그리고 영어 시험 문제 관련해 잠깐 설명하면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순발력이 필요해. 응용력이 필요해. 그리고 국어, 수학은 상당히 어려워. 대체로 매해 보면 그래. 그리고 이 학교는 일반적으로 어떤 애들이 갔었냐면 중학교 때 스스로 머리 좋은 거 알고 그리고 공부 좀 했던 그런 애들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 이 학교는. 자, 그 다음 초월고. 이전보다 아마 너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좀 줄었을 거야. 왜냐면 이전에는 상위층이 얕아서 최상위로 가는 게 다른 학교보다 쉬웠어. 그런데 세월이 지나니 두꺼워졌고 그래서 지금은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게 만만치가 않아. 그 다음에 농어촌 전형 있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거기에 해당되는 친구들은 고려회복만 하고, 그 다음에 태정고 신생학교, 급식으로 유명한 학교 알지, 그지? 그리고 교복으로 유명한 학교. 그리고 집이 근처시고 고생 조금 덜하고 성적 받고 싶다. 태종고 충분히 괜찮아. 태종고. 자, 보실게요, 여러분들. 정말로 꼭 좀 들어야 된다. 정말로 꼭 좀. 아까부터 내가 계속 말한 게 너희 학년부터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성적이요.
성적이 제일 중요해. 자, 고등학교라는 것은 여러분 시작점이야. 통과해서 지나가는 곳이야. 그러니까 어느 고등학교를 간다를 목표로 잡지 말고 어느 고등학교를 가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만들 것이다. 어느 정도의 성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선택 기준이 돼야 돼, 얘들아. 괜찮아? 그리고 니들이 어느 학교를 가든 우리 학원은 다 커버해. 어느 학원을 가든 어느 학교를 가든. 그리고 성적 니들이 원하는 만큼 나와. 그만큼 쌓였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7년째야. 겪을 만큼 다 겪었어. 그러니까 제발 꼭 좀 가서 얼마나 받아낼 수 있을까? 이걸 목표로 하셔야 돼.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반복되는 말이긴 하지만 얘들아, 고등학교를 간다고 대학이 정해지는 게 아니야. 단적으로 말하자면 얘들아, 외고로 빠져서 최상위 자사고를 가거나 과고를 가거나 하면 다 상위권 대학을 가디? 그거 아니야. 일반적으로 자사고 애들 중에 상위 30%가 상위 대학을 가. 그리고 나머지는 어정쩡하게 가거나 재수를 해. 니들이 잘 아는 바로 옆에 있는 성남외고 있잖아. 재수 비율 겁나 높아. 고등학교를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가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 그리고 3년 동안 너희가 어디에서 어떤 정보를 받고 어떻게 가이드를 받느냐. 이게 핵심이야, 여러분들. 이게. 자, 이제 끝나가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도 잠깐 얘기했었어. 니들 중에 친구들 밑바닥 깔고 싶은 사람 없지, 그지? 분명히 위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잖아. 3년 뒤에 다른 사람들이랑 결과가 다르려면 시작점이 달라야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성훈아, 그 시작점이 뭘 얘기하는 걸까? 빨리 생각해봐. 내가 오늘 얘기 많이 한 거야. 여러분들, 고등학교 성적의 시작점이라는 게 뭘까? 오늘 내가 꽤 많이 얘기한 거. 제일 처음 얘기한 거.
모의고사?
3개월.
누구야? 잘했어. 잘했어. 이따 수업 시간에 편하게 들어. 선생님께 내가 당부 들어놓을게. 마음 편하게. 졸지마 말고. 여러분들아, 고등학교의 시작점은 입학 전 3개월이야. 입학 전 3개월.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 3개월을 어떻게 보냈느냐가 너희 첫 중간고사 성적을 결정해. 첫 모의고사 성적을 결정해. 자, 여러분 중에 나는 좀 많이 단순하다 하는 친구 혹시 있니? No? 괜찮아. 자, 봐봐 여러분들. 지금 대략 셋, 넷, 다섯, 여섯. 한 50명 되겠네. 자, 이 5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지금 내 말을 듣고 공부를 시작하신다면 장담하는데 내년 2월 말쯤 되면 나한테 고맙다는 말을 할 거야.
내가 보통 한 해, 한 학년에 한 놈, 두 놈씩 걸리거든? 그런 놈들이. 정말 어떤 이유인지까지는 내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나랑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하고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애들이 있어. 그러면서 겨울을 이제 거치면서 디스크에 걸리지. 다른 거 1도 안 하고 공부만 계속하면 디스크 와, 여러분. 그 정도로 공부하시잖아. 그러면 시작점이 달라져. 시작점이. 이게 달라져야 너희들의 끝이 달라져요. 결과가 달라져. 여러분들 미안하다. 그렇다고 그렇게 대놓고 하는 건 아니지. 그 빨간 바구니 조금만 참자. 얘들아, 많이 지루했지, 그지? 나름 노력 많이 한 거야. 이 얘기가 즐겁기가 쉽지가 않거든. 여러분들 정말로 당부를 좀 하고 싶은데 너희들 중에 내가 공부를 하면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그 생각을 계속 하고 있지 말고 나한테, 앞에 서 있는 나한테 속는다 생각하고 세 달만 죽자고 해봐. 세 달만. 게임 끊고, 카톡 끊고, 유튜브 끊고 세 달만 죽자고 해봐. 지금부터 따져서 4달. 후회 안 한다, 여러분들. 어이? 그리고 그렇게 4달을 죽자고 공부하는 데 있어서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물어. 최대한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오케이? 그리고 너희들 지금부터 4달, 3달이 정말로 니들 3년이고 그 후 30년 결정해요, 여러분들. 과장도 거짓도 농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은 4달 동안 제발 꼭 궁뎅이 딱 붙이고 공부할 생각만 해줘. 공부할 생각만. 그리고 영어 공부 관련해서도 다른 과목 공부 관련해서도 궁금하거나 고민거리가 있으면 나 또는 담임 선생님께 적극적으로 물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 열심히 물어야 돼. 혼자 너희가 아는 것만 가지고 공부하는 건 지금부터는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니? 자, 많이들 고생했고, 자, 여기서 끝낼 건데 고등학교 관련해서 나는 고민이 너무 많다. 그러면 담임 선생님 통해서 나를 만날 수 있게 요청을 부탁을 드려. 오케이? 자, 고생했어. 여기서 끝낼게.
고생했다, 얘들아. 마무리도 이렇게 인사.